사람은 서로를 바탕으로 살아가는 존재이다. 우리는 서로를 향한 기대와 응원으로 서로를 다독이며 살아가고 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사람과의 관계만큼 어렵고 복잡한 게 없다. 아무리 사소하게 시작된 관계일지라도 한 번 어긋나면 마음의 상처를 입어 일상을 뒤흔들어 버리기도 하고, 또 어떤 관계는 반대로 고맙고 힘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인연을 맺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치시며 좋은 인연은 우리 인생에서 큰 지원자가 된다고 하셨다. 그러나 나쁜 영향을 미치는 인연은 피하고 해프게 인연을 맺지 말라 당부하시며 비천한 사람을 만나거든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라 하셨다. 비천한 사람은 늘 분노하며 증오심을 품고 사악하고 위선적이며 잘못된 생각을 고집하고 권모술수를 일삼는 사람이다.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마음속에 무엇을 숨겨 다른 사람에게 이득을 취하거나 손해를 보게 만드는 사람이 비천한 사람이다. 나쁜 짓을 하고도 남들이 모르기를 바라는 사람, 스스로 우쭐대면서 다른 사람들을 헐뜯으며 자기 오만 때문에 목에 힘주는 사람을 말한다. 또한 사람의 이런 행동을 보고 비린 것이라 표현하셨다. 난폭하고 잔인하며 험담하기를 좋아하고 친구를 배신하고 오만하고 인색해서 아무것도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 성내고 교만하고 고집스럽고 반항심과 질투심이 강하고 남을 속이거나 허풍 떨기를 좋아하고 나쁜 사람과 어울리는 것. 욕망을 억제하지 않고 맛있는 것을 탐하고 부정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완고하고 어리석은 것. 이것이 비린 것이다. 내 주위에 혹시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그리고 이런 사람들로 둘러싸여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고 어떤 사람과 인연을 맺어야 할까? 어떤 일이든 배운 것에 대해 부끄러움 없는 사람을 만나라. 지식과 인격은 항상 함께해야 하며 이 둘이 단절되면 그 지식은 위선적인 것이 된다. 많이 배웠음에도 배운 자취가 없어 배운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배우지 않은 사람과 같다.
많이 배웠다는 사람들이 음주운전을 하거나 남을 모욕하는 등 매너와 예의를 잊고 행동하는 경우가 빈번하다. 이러한 인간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도 서슴지 않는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일이든 배운 것에 대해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을 만나야 하며 그 사람들이 바로 참지식인이다. 꽃과 같이 향기가 있는 사람을 만나라. 만남에는 사람의 향기가 담겨 있다. 그 향기가 싱싱하고 풋풋할수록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다. 하지만 신선함을 잃어버리면 그 향기도 함께 사라지게 된다. 품격이 높은 사람은 향기로운 꽃과 같아 주변을 빛내며 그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큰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그 품격을 잃게 되면 비난과 멸시로 가득 찬다. 품격이 높은 사람은 편안하고 배려심이 깊으며 언제나 상대방을 먼저 생각한다. 이러한 사람은 긍정의 에너지로 가득 차 있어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전한다. 누군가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남으로써 우리도 상대방에게 향기를 선사해 줄 수 있다. 우리는 내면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 상대방을 존중하고 신뢰하며 배려하며 의연하며 정직하게 대할 필요가 있다. 이와 같은 삶을 살며 기쁨과 축복을 느끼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다. 부끄러움이 없는 뒤끝이 산뜻한 사람을 만나라. 뒤끝이 깨끗하고 산뜻한 사람, 그들은 후회 없이 자신의 인생을 살았으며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가치 있는 존재였다. 하지만 더러운 뒤끝을 가진 사람은 후회와 무가치한 인생을 안고 떠나게 된다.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을 살기 때문에 부끄러움이 없는 깨끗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 뒤끝이 산뜻한 사람은 후회를 남기지 않으며 모든 인생이 그러한 삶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사람, 어떤 짓을 하고도 나는 절대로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고 시치미를 떼는 사람들은 모두 저 어둠 속으로 들어가게 되리라.
모든 상황에서 변덕 없이 한결같은 모습을 지닌 사람을 만나라. 사람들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 꼭 있어야 할 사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 없어야 할 사람이다. 꼭 있어야 할 사람은 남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는 사람으로서 이런 사람은 언제나 한결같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딜 가든 환영을 받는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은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이 바뀌는 사람으로 이런 사람은 말 그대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다. 하지만 없어야 할 사람은 없는 것이 좋다. 이런 사람은 사사건건 문제를 야기시키고 분란을 일으키므로 사람들은 그 사람과 가까이 하는 것을 싫어한다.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는 언제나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야 한다. 이런 사람은 누구나 좋아하고 함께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자신을 바르게 하고 부정함이 없어 자신의 뜻을 펼치는데 거리낌이 없는 사람을 만나라. 요즘 우리 사회는 배움이 많은 사람이든 적은 사람이든 사람다운 말과 행동을 하지 못하는 이들 때문에 불편한 상황이 끊이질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법을 어기거나 무고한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생각하지 않고 때로는 다른 사람이 책임지게 하고는 죄책감도 없다. 사람답게 처신해야 사람다운 사람인 것이지 사람의 형상을 했다고 해서 다 사람다운 사람은 아니다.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부정한 말과 행동을 하지 말고 자신을 바르게 하는 데 힘써야 한다. 사람답게 행동하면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부끄러움이 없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뜻을 펼치기 위해 부정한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도 떳떳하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에게 당당한 사람을 만나라. 그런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며 남들이 보기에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일도 열심히 해내려 한다. 실패를 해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다시 도전하려는 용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있다. 그 이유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몫에 대한 책임감이 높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신에게 당당하지 못한 사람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자신감이 부족하다. 그래서 늘 주저하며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자신에게 당당하게 행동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인정하며 이를 발휘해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말을 아끼는 사람을 만나라. 인생에 미치는 말 한마디의 영향력은 실로 크다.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도구이자 소통의 핵심 요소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말 실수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말 실수는 이미지를 훼손시키거나 인생을 망쳐놓을 수도 있다. 잘못된 말 한마디는 쌓아올린 공든 탑을 무너뜨리며 평생 후회하게 만든다. 지위나 학식이 높아도 말 실수를 하면 이미지가 깎이고 반대로 말의 교양이 넘치면 품격이 배어나온다. 말은 그 사람의 인품을 드러낸다. 따라서 우리는 말을 최대한 아끼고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마음으로 말해야 한다. 또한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가며 상황에 맞게 적절한 말을 선택해야 한다. 이러한 노력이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신뢰를 얻으며 인생에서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 귀 기울여 들을 줄 아는 사람을 만나라. 자신만 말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세계에서만 살고 있는 존재이다. 하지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면 그 사람의 세계로 들어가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쌓인 지식과 경험은 자신의 가치를 높여주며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반면 자신만 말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에게 갇혀서 새로운 지식이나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결국에는 상대방과의 관계가 악화되고 자신의 가치도 낮아지게 된다. 우리는 항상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어질고 착한 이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릇됨을 멈추게 하는 사람이다. 마음이 바르고 생각이 어질어서 능히 남의 그릇됨을 잘 분별하고 그치게 할 줄 아느니라. 자비심이 있는 사람이니 남의 이익을 보면 함께 기뻐할 줄 알고 남의 악한 행위를 보면 근심할 줄 알며 남의 덕을 칭찬할 줄 알고 남의 악한 행위를 보고 능히 자신의 악을 구제할 줄 아느니라. 모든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니 남의 게으름을 방관하지 않고 남의 재산에 손상을 입히지 않으며 남으로 하여금 공포를 느끼지 않게 하고 조용히 훈계할 줄 아느니라.
이익되는 일과 행동을 함께하는 사람이니 자신의 몸과 재산을 아끼지 않고 공포로부터 구제하며 함께 깨닫기를 잊지 않느니라. 부처님의 이 모든 말씀들은 결국 어리석은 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말과 일맥상통한다. 어리석은 자는 단지 자애와 연민의 마음을 낼 뿐 가까이 해서도 안 되고 사귀어서도 안 되고 친하게 지내서도 안 된다는 말이다. 한마디로 상대하지 않는 것이 좋다. 단지 인내와 자비로 대할 뿐. 그래서 법구경에서는 어리석은 자와 길을 함께 가느니 차라리 홀로 가는 것이 낫다 라고 했다. 그리고 사람을 사귀려거든 동등한 자나 탁월한 자를 사귀어야 해탈과 열반의 길에 향상이 있을 것이라 했다. 지혜로운 이를 만나는 것은 축복이니 그의 곁에 살면서 진정한 행복을 찾도록 하라. 어리석은 자를 만나지 않음은 기쁨이다. 영원한 기쁨이다. 어떤 행위를 하고 난 다음 거기 후회하는 마음이 뒤따른다면 그 행위는 확실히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이 잘못된 행위에 대한 보답으로 그는 쓰디쓴 참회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어떤 행위를 하고 난 다음에도 거기 후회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면 그 행위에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 이 착한 행위에 대한 보답으로 그는 더없이 행복감에 젖는다. 이것은 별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며 조그만 악이라도 소홀히 말라. 저 물방울이 모이고 모여 마침내 큰 항아리를 가득 채우듯 어리석은 이는 조그만 악을 소홀히 하여 그 결과로 마침내 큰 재앙을 불러들인다. 비단 남에게만 적용되는 말이 아니다. 자신의 행위를 조심하면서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것이다. 사람은 서로를 바탕으로 살아가는 존재이다. 우리는 서로를 향한 기대와 응원으로 서로를 다독이며 살아가고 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사람과의 관계만큼 어렵고 복잡한 게 없다. 아무리 사소하게 시작된 관계일지라도 한 번 어긋나면 마음의 상처를 입어 일상을 뒤흔들어 버리기도 하고 또 어떤 관계는 반대로 고맙고 힘이 되기도 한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인연을 맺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치시며 좋은 인연은 우리 인생에서 큰 지원자가 된다고 하셨다. 그러나 나쁜 영향을 미치는 인연은 피하고 해프게 인연을 맺지 말라 당부하시며 비천한 사람을 만나거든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라 하셨다. 비천한 사람은 늘 분노하며 증오심을 품고 사악하고 위선적이며 잘못된 생각을 고집하고 권모술수를 일삼는 사람이다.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말하지 않고 마음속에 무엇을 숨겨 다른 사람에게 이득을 취하거나 손해를 보게 만드는 사람이 비천한 사람이다. 나쁜 짓을 하고도 남들이 모르기를 바라는 사람, 스스로 우쭐대면서 다른 사람들을 헐뜯으며 자기 오만 때문에 목에 힘주는 사람을 말한다. 또한 사람의 이런 행동을 보고 비린 것이라 표현하셨다. 난폭하고 잔인하며 험담하기를 좋아하고 친구를 배신하고 오만하고 인색해서 아무것도 남에게 베풀지 않는 것. 성내고 교만하고 고집스럽고 반항심과 질투심이 강하고 남을 속이거나 허풍 떨기를 좋아하고 나쁜 사람과 어울리는 것. 욕망을 억제하지 않고 맛있는 것을 탐하고 부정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완고하고 어리석은 것. 이것이 비린 것이다. 내 주위에 혹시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그리고 이런 사람들로 둘러싸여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하고 어떤 사람과 인연을 맺어야 할까? 어떤 일이든 배운 것에 대해 부끄러움 없는 사람을 만나라. 지식과 인격은 항상 함께해야 하며 이 둘이 단절되면 그 지식은 위선적인 것이 된다. 많이 배웠음에도 배운 자취가 없어 배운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배우지 않은 사람과 같다. 많이 배웠다는 사람들이 음주운전을 하거나 남을 모욕하는 등 매너와 예의를 잊고 행동하는 경우가 빈번하다. 이러한 인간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남에게 피해를 주는 일도 서슴지 않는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일이든 배운 것에 대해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을 만나야 하며 그 사람들이 바로 참 지식인이다.
꽃과 같이 향기가 있는 사람을 만나라. 만남에는 사람의 향기가 담겨 있다. 그 향기가 싱싱하고 풋풋할수록 많은 사람들이 모여든다. 하지만 신선함을 잃어버리면 그 향기도 함께 사라지게 된다. 품격이 높은 사람은 향기로운 꽃과 같아 주변을 빛내며 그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큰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그 품격을 잃게 되면 비난과 멸시로 가득 찬다. 품격이 높은 사람은 편안하고 배려심이 깊으며 언제나 상대방을 먼저 생각한다. 이러한 사람은 긍정의 에너지로 가득 차 있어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즐거움을 전한다. 누군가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남으로써 우리도 상대방에게 향기를 선사해 줄 수 있다. 우리는 내면의 품격을 지키기 위해 상대방을 존중하고 신뢰하며 배려하며 의연하며 정직하게 대할 필요가 있다. 이와 같은 삶을 살며 기쁨과 축복을 느끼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다. 부끄러움이 없는 뒤끝이 산뜻한 사람을 만나라. 뒤끝이 깨끗하고 산뜻한 사람, 그들은 후회 없이 자신의 인생을 살았으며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가치 있는 존재였다. 하지만 더러운 뒤끝을 가진 사람은 후회와 무가치한 인생을 안고 떠나게 된다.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을 살기 때문에 부끄러움이 없는 깨끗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 뒤끝이 산뜻한 사람은 후회를 남기지 않으며 모든 인생이 그러한 삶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거짓말을 밥 먹듯 하는 사람, 어떤 짓을 하고도 나는 절대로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고 시치미를 떼는 사람들은 모두 저 어둠 속으로 들어가게 되리라. 모든 상황에서 변덕 없이 한결같은 모습을 지닌 사람을 만나라. 사람들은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 꼭 있어야 할 사람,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 없어야 할 사람이다. 꼭 있어야 할 사람은 남에게 힘이 되고 의지가 되는 사람으로서 이런 사람은 언제나 한결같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딜 가든 환영을 받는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사람은 상황에 따라 말과 행동이 바뀌는 사람으로 이런 사람은 말 그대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다. 하지만 없어야 할 사람은 없는 것이 좋다. 이런 사람은 사사건건 문제를 야기시키고 분란을 일으키므로 사람들은 그 사람과 가까이 하는 것을 싫어한다.
사람들과 잘 지내기 위해서는 언제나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야 한다. 이런 사람은 누구나 좋아하고 함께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자신을 바르게 하고 부정함이 없어 자신의 뜻을 펼치는데 거리낌이 없는 사람을 만나라. 요즘 우리 사회는 배움이 많은 사람이든 적은 사람이든 사람다운 말과 행동을 하지 못하는 이들 때문에 불편한 상황이 끊이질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법을 어기거나 무고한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생각하지 않고 때로는 다른 사람이 책임지게 하고는 죄책감도 없다. 사람답게 처신해야 사람다운 사람인 것이지 사람의 형상을 했다고 해서 다 사람다운 사람은 아니다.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부정한 말과 행동을 하지 말고 자신을 바르게 하는 데 힘써야 한다. 사람답게 행동하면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부끄러움이 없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뜻을 펼치기 위해 부정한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해도 떳떳하다. 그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자신에게 당당한 사람을 만나라. 그런 사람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며 남들이 보기에 대수롭지 않아 보이는 일도 열심히 해내려 한다. 실패를 해도 자신감을 잃지 않고 다시 도전하려는 용기와 결단력을 가지고 있다. 그 이유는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몫에 대한 책임감이 높기 때문이다. 하지만 자신에게 당당하지 못한 사람은 남의 시선을 의식하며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자신감이 부족하다. 그래서 늘 주저하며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자신에게 당당하게 행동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의 가치와 능력을 인정하며 이를 발휘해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말을 아끼는 사람을 만나라. 인생에 미치는 말 한마디의 영향력은 실로 크다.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도구이자 소통의 핵심 요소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말실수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말실수는 이미지를 훼손시키거나 인생을 망쳐놓을 수도 있다. 잘못된 말 한마디는 쌓아올린 공든 탑을 무너뜨리며 평생 후회하게 만든다. 지위나 학식이 높아도 말실수를 하면 이미지가 깎이고 반대로 말의 교양이 넘치면 품격이 배어나온다. 말은 그 사람의 인품을 드러낸다. 따라서 우리는 말을 최대한 아끼고 상대방을 배려한다는 마음으로 말해야 한다.
또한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가며 상황에 맞게 적절한 말을 선택해야 한다. 이러한 노력이 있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신뢰를 얻으며 인생에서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 귀 기울여 들을 줄 아는 사람을 만나라. 자신만 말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은 결국 자신의 세계에서만 살고 있는 존재이다. 하지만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면 그 사람의 세계로 들어가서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쌓인 지식과 경험은 자신의 가치를 높여주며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반면 자신만 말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사람은 스스로에게 갇혀서 새로운 지식이나 경험을 얻을 수 없다. 그리고 결국에는 상대방과의 관계가 악화되고 자신의 가치도 낮아지게 된다. 우리는 항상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아함경에서 부처님은 어질고 착한 이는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릇됨을 멈추게 하는 사람이다. 마음이 바르고 생각이 어질어서 능히 남의 그릇됨을 잘 분별하고 그치게 할 줄 아느니라. 자비심이 있는 사람이니 남의 이익을 보면 함께 기뻐할 줄 알고 남의 악한 행위를 보면 근심할 줄 알며 남의 덕을 칭찬할 줄 알고 남의 악한 행위를 보고 능히 자신의 악을 구제할 줄 아느니라. 모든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이니 남의 게으름을 방관하지 않고 남의 재산에 손상을 입히지 않으며 남으로 하여금 공포를 느끼지 않게 하고 조용히 훈계할 줄 아느니라. 이익되는 일과 행동을 함께하는 사람이니 자신의 몸과 재산을 아끼지 않고 공포로부터 구제하며 함께 깨닫기를 잊지 않느니라. 부처님의 이 모든 말씀들은 결국 어리석은 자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는 말과 일맥상통한다. 어리석은 자는 단지 자애와 연민의 마음을 낼 뿐 가까이 해서도 안 되고 사귀어서도 안 되고 친하게 지내서도 안 된다는 말이다. 한마디로 상대하지 않는 것이 좋다. 단지 인내와 자비로 대할 뿐.
그래서 법구경에서는 어리석은 자와 길을 함께 가느니 차라리 홀로 가는 것이 낫다 라고 했다. 그리고 사람을 사귀려거든 동등한 자나 탁월한 자를 사귀어야 해탈과 열반의 길에 향상이 있을 것이라 했다. 지혜로운 이를 만나는 것은 축복이니 그의 곁에 살면서 진정한 행복을 찾도록 하라. 어리석은 자를 만나지 않음은 기쁨이다. 영원한 기쁨이다. 어떤 행위를 하고 난 다음 거기 후회하는 마음이 뒤따른다면 그 행위는 확실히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이 잘못된 행위에 대한 보답으로 그는 쓰디쓴 참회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어떤 행위를 하고 난 다음에도 거기 후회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면 그 행위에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 이 착한 행위에 대한 보답으로 그는 더없이 행복감에 젖는다. 이것은 별거 아니겠지 이렇게 생각하며 조그만 악이라도 소홀히 말라. 저 물방울이 모이고 모여 마침내 큰 항아리를 가득 채우듯 어리석은 이는 조그만 악을 소홀히 하여 그 결과로 마침내 큰 재앙을 불러들인다. 비단 남에게만 적용되는 말이 아니다. 자신의 행위를 조심하면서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고 지혜로운 것이다.